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칫솔 살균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아이리버 휴대용 칫솔 살균기입니다. 휴대용 칫솔 살균기로 C타입 충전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자동 꺼짐 기능이 있습니다. 4위는 딜로 세라믹 칫솔 살균기입니다. 분리형 칫솔 살균기로 4인 가구용으로 좋고 국내 제작 상품이며 마그네틱으로 간편합니다. 3위는 리빙플랜 칫솔 살균 소독기입니다. 업소용 칫솔 살균기로 어린이집에서 사용하기 좋고 24개 한 번에 소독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 2위는 아원테크 칫솔 살균 건조기입니다. 완성도 높은 칫솔 살균기로 면도기도 살균 가능하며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 1위는 유토렉스 가정용 칫솔 살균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칫솔 살균기로 일반 가정용으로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디자인 미니멀하고 깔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